사장님, 뭐 레니게이드 차량 소개가 아니라 그냥 까죠. 그냥 저희 컨셉대로 뭐 얼마나 까시려고요 오늘은?
<laughs> 오늘 그냥 있는 그대로 이제 오너들의 평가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중고 물건을 구매할 때 대부분의 소비자분들은 장점보다는 단점을 더 먼저 검색을 하곤 하십니다. 저 또한 그렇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그 단점을 수용을 해서 받아들일 수 있으면은 그거에 대한 투자를 하는 것 뿐이지, 장점만 가지고 구매를 하시는 분은 이 세상에 없으실 겁니다. 오늘 가져온 차량 지프 레니게이드 차량의 단점, 고질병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점, 박스카로 디자인 정말 너무너무 예쁘고 훌륭합니다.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네요.
네, 그리고 어떤 색상을 입혀놔도 정말 너무너무 예쁘고 잘 어울립니다. 하지만 실내가 굉장히 투박합니다. 생긴 거와 다르게 실내가 굉장히 투박합니다. 뒷좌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끝입니다. 그냥 외형에 비해서 이 귀엽고 동글동글하고 이 박스카 외형에 비해서 실내가 너무 투박해요. 이게 첫 번째 오너들이 뽑은 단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낮은 트림에서는 가죽 시트가 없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기관지가 안 좋으신 분들, 대한민국에 이제 비염 있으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환절기에 이비인후과가 대한민국에서 정말 장사가 잘 됩니다. 가죽 시트가 없는 차량들 무조건 가죽 시트를 시공해서 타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가죽 시트가 없는 천 시트는 먼지가 너무너무 많이 날린다는 평이 굉장히 지배적이었습니다. 가죽 시트 시공하는 비용은 시공하는 지점마다 다르겠지만 50만원에서 70만원 정도 하고요. 본인이 원하는 색상이나 모양도 선택할 수 있으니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취향에 맞게 가죽 시트를 할 수 있으면은 다른 색이든 뭐든 다 가능한가요? 빨간색, 베이지색.
가능합니다. 그것도 다 50만원에서 70만원으로 가능하고, 뭐 체크 모양, 그리고 뭐 아가일 모양이라고 하나요? 네, 그런 모양도 다 가능하십니다. 세 번째 단점, 이 차가 가솔린 2400cc인데 2400cc 가솔린에 비해서 출력이 굉장히 딸린다는 평이 지배적이고 연비 또한 굉장히 사악합니다. 연료통도 굉장히 조금해서 주유소를 자주 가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고속주행을 자주 하는 분이 아니라고 하시면은 이제 시내에서 데일리 카 위주로 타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디젤은 연비는 좋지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질병. 고질병은 저희 귀염둥이 부장님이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네, 부장님. 네, 손님들한테 요즘에 인기가 굉장히 많으신데, 네.
네, 부족합니다 아직.
네, 영상에 왜 안 나오냐고 사람들 하도 말씀들이 많으셔가지고 한번 이렇게 모셨습니다. 고질병 한번 설명해 주시죠.
예, 레니게이드 고질병 제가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초창기 모델은 시동 안 걸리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차량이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었고요. 엔진 오일 양이 좀 적거나 그러면은 이제 지프 레니게이드 요 엔진 특성상 시동이 안 걸리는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네.
지금은 업데이트를 통해서 엔진오일 경고를 발생을 합니다. 시동이 안 걸리진 않고 경고를 발생을 해서 계속적으로 엔진오일 보충을 하거나 주기적으로 엔진오일을 자주자주 이제 꼬박꼬박 갈아줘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차량을 자주 이제 정비를 하거나 꼼꼼하신 분들은 5,000km마다 엔진오일을 갈겠죠. 그러면은 그런 문제는 발생되진 않는데, 그 때를 놓쳐서 6,000km, 7,000km 이렇게 되면은 엔진 경고등 및 엔진오일 때문에 시동이 안 걸리는 문제가 그것이 발생합니다.
네. 아, 그럼 이 차는 무조건 엔진오일을 5,000km마다 교환해줘야 되는 차량인가요?
관리를 꾸준히 해주는 게 좋은 차량입니다.
5,000km마다 갈아줘야겠네요. 이 시동 꺼짐 현상이 발생하지 않으려면.
일단은 뭐 경험하는 분들의 말을 들어보면은 엔진오일을 꼬박꼬박 잘 관리하신 분들은 그런 증상이 없었는데, 조금만 늦게 아니면은 관리하셨던 분들은 그 계기판에 엔진오일 경고등이 뜨거나 그러다가 한번 시동이 안 걸리거나 이런 문제가 발생된다고 합니다.
아, 또 다른 고질병도 있나요?
거의 그런 경우는 없는데 그 첫 번째 문제 때문에 주행 중에 시동이 꺼졌던 현상도 몇 번 있었다고는 합니다.
네.
근데 이거는 대중적이지는 않고 가끔씩 차량 판매량이 몇 대인지는 모르겠지만 그중에 뭐 한두 대 정도는 그 증상 때문에 시동까지 주행 중에 꺼졌다는 제보가 있었습니다.
아, 정말요?
그리고 많이들 아시는 세 번째 고질병, 예, 썬루프입니다. 썬루프가 겨울철에 안 닫히거나 안 열리거나, 다른 국산차에 비해서 낙엽이라든지 이런 게 끼면은 국산차는 그래도 빼고 하면은 거의 다 닫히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레니게이드 차량은 그런 거를 제때제때 청소를 안 해주면은 썬루프가 고장이 나서 안 열리거나 안 닫히거나 그것 때문에 피해를 보신 고객님들이 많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고질병은 이 정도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레니게이드 구매 시 적정 금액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한테 여쭤보면은 키로수는 몇만 킬로 미만이 좋으시겠습니까? 라고 여쭤보면 보통은 다 100이면 100, 10만 킬로 미만 차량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10만 킬로 미만 기준으로 1300만 원에서 1900만 원대로 구매하시면 아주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매 시 키포인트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노란색, 빨간색, 연두색 이런 유채색은 피해주시면 좋습니다. 무조건 피해주셔야 되고요. 나중에 판매하실 때 굉장히 힘듭니다. 물론 이런 박스카 특성상 유채색이 정말 예쁘지만 나중에 판매하실 때 정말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 키포인트, 당연한 얘기지만 중구난방으로 여기 교환, 저쪽 반대쪽 교환, 여기 교환, 저기 뒤에 트렁크 교환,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사고가 많고 보험 이력이 큰 차량들은 피해주세요. 나중에 판매하실 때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이런 차량들은 보통 사고가 한 번, 두 번 나면은 전차주분들이 아, 사고 났으니까 좀 정이 많이 떨어지네 하고 관리를 소홀히 하게 되다가 판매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세 번째, 이 지프 차량 특성상 다이얼 버튼 하나로 샌드, 머드 이런 식으로 모드를 금방금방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으로 충분히 노지 캠핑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노지 캠핑을 많이 다녔던 차량은 웬만하면 피해주세요. 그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하체가 안 좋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시내에서 데일리 카로 탔던 차량들 위주로 봐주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네 번째, 짧은 기간에 소유자 변경이 많은 차량도 피해주세요. 왜냐면 그 차량들은 수리비가 많이 나와서 차량을 판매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다섯 번째, 과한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도 피해주세요. 그런 차량들은, 그리고 wrapping이 되어 있는 차량도 피해주세요. 나중에 wrapping된 곳이 이렇게 기스가 나버리면은 wrapping지 색상을 찾기 힘들 뿐더러 사고가 났을 때 wrapping지를 다 떼어버려야 되는 불상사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 색깔만 보고 단순히 이 색깔 너무 예쁘네 하고 눈 뒤집혀가지고 구매하셨다가 후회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과한 튜닝이 되어 있는 차를 피해 주셔야 되는 이유가, 나중에 그 튜닝된 부분이 고장이 났을 때 일반 용품점이나 카센터 그리고 튜닝샵을 갔을 때 거기서 취급하지 않는 부품이나 튜닝 품목이라면 수리를 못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아예 제거를 해야 되는데 혹여나 구조 변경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다. 여러분들 돈이 녹을 수가 있습니다. 통장에 돈이 100만원 단위가 쉽게 쉽게 녹아버릴 수 있으니 그 부분까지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아주 좋은 구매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